접근성이 뛰어난 라운드형 아케이드 스트리트몰, 상가 자주의 편의성을 높인 넓은 출입구, 메인스퀘어와 옥상 정원 등은 고객을 위한 보다 편리하고 쾌적한 쇼핑 환경을 조성합니다.
안녕하세요. 분양 상담사 최강현입니다. 이 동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편히 걸을 수 있는 보행자 중심의 거리, 모두 함께 머무르고 싶은 공간, 그리고 세상 어디에도 없는 나만의 로맨틱한 이야기를 쌓아가는 시간. 로마네시티는 유럽 감성 엠디 구성으로 수준 높은 쇼핑의 경험과 문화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하 일 층 라이프스타일 존, 일 층 패션존, 이 층 culture zone, 삼 층 medical and hobby zone, 사 층 fun and snack zone, 오 층 파티존, 육 층 pet and kids zone까지 로마네시티는 집객과 활성화를 위한 모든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 이름만으로도 사람이 모이고 문화가 재생산되는 key tenant인 씨지비 입점을 확정함으로써 모두가 오고 싶어하는 로망이 깃든 전주의 hot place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로망인 로마, 전주에서 처음 만나는 삶의 로망, 투자의 로망이 시작되는 곳 로마네시티입니다. 로마의 로망을 담다, 투자의 로망이 되다. 전주 최초의 유럽형 복합문화단지, 전주 최대의 수익형 상가와 오피스텔,
전북 최초며 전라북도 최초입니다. 칠백 세대 상가 오피스텔입니다.
전주 에코 로마네시티.
이 동영상은 거의 끝났고요. 여기는 씨지브이 프리미엄관이라고 해서 이 보시면은 편안하게 스위치 하나만으로도 누웠다,
그녀의 낭만,
자동으로 이렇게 누워지고요.
그녀의 로망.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다시 내릴 수 있어요.
로마네시티에서 다시 시작된다.
반대쪽으로. 스위치 하나만으로도 프리미엄관이 이게 전북권 최초로 들어와 있습니다.
전주에서 즐기는 로마의 힐링. 에코시티에서 로마를 가져라.
여기는 오씨 타입이라고 어, 열두 호실이 있는데요. 여긴 나오자마자 끝났고요. 여기는 이십구 오비 타입 투룸입니다. 여기는 팔십사, 팔십사 개의 호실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신발장부터 입장 보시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기본 제공 딱 되어 있어요. 아름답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 서랍도 있고요. 여기 신발장 여기 딱 정리 잘 할 수 있게 다 되어 있고요. 여기 밑에 신발을 놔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정리해서 놓으실 수 있게 편안하게 되어 있으세요. 그리고 여기 바닥은 마루마라 마루 그래갖고 현대 비에스엔씨 정대선 정주영 회장의 아, 네 번째 손자분이 하시는 거예요. 대표로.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공실도 안 생길 거고요. 여기는 화장실 욕조세요. 예, 화장실. 예, 비데는 전시용품이고요. 기본 제공 되시는 거는 이 앞에 써 있으세요. 그래갖고 이것도 양쪽으로 쓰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아름답게. 이게 샤워기도 딱 잘 되어 있고요. 인덕션 메이커로 다 잘 되어 있으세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욕조. 이것도 밑에 보시면 기본 제공 밑에 딱 아름답게 잘 되어 있죠? 저희 유리 이렇게 보시고요. 이 우측에 보시면 삼성, 삼성 냉장고가 들어갑니다. 이것도 기본 제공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삼성 냉장고고요. 참 아름, 아름답게 냉장고 같지 않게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열어볼 수 있는 어, 이렇게 되어 있고 아름답게 전시용품이 아름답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좌측 보시면 여기 서랍장, 그리고 기본 제공 후라이드, 불 들어오는 어, 에어 시켜주는 후라이드 있으세요. 그리고 여기도 이 후라이드 전시용품으로 되어 있고요. 기본 제공 다 적혀 있네요. 밑에 보시면은 저희가 인덕션 가스레인지, 인덕션 전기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꾸밀 수 있게 이렇게 아름답게 되어 있고요. 좌측 보시면 여기 전시용품으로 그 전자레인지가 되어 있네요. 이 바코드도 전시용품. 이 밑에 보시면은 서로 이렇게 와인이랑 이렇게 놓을 수 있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탁자 전시용품이고요. 그리고 하시게 되면은 티비는 이렇게 크게 무료 적용이 되세요. 그리고 위에도 딱 열어볼 수 있게 딱 이렇게 잘 되어 있으세요. 서랍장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밑에 티비 밑에 보시면은 여기도 다 서랍장이 있어요. 여기 이쪽 보시면은 조그만하게 보일러 자리가 들어갑니다. 손잡이 돌려서 여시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설치 위치. 그리고 남는 공간은 창고용으로 잠깐 쓰셔도 되네요. 예, 예. 이 보면은 이렇게 아름답게 잘 꾸며져 있죠. 이 유리는 본 공사 시 변경될 수도 있고요. 밖에 외관도 잘 되어 있네요. 아름답게. 여기는 투룸이다 보니까 이게 좀 삼 단 도어인데요. 삼연동 슬라이드. 이건 하시게 되면은 그때 추가로 비용은 발생이 되는 거고요. 아니면은 그렇지 않으면 여기가 이쪽 그 문 쪽이 막혀서 벽으로 가둬둘 겁니다. 그리고 좌측 보시면 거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 높이는 이 점 사 천장 높이인데요. 일반 오피스텔에 대비해서 십 센티미터가 더 높네요. 그래서 그게 큰 장점이고요. 지하 여기 부부 침실, 그리고 만약에 하시게 되면은 티비 보실 수도 있고요. 여기 누워서 딱 자세히 보시면 여기서 딱 이렇게. 그리고 밖에도 아름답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올리는 거고요. 이렇게 꾸미실 수도 있고요. 아름답게.
여기는 옷장. 이렇게 옷장이네요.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현대에서 짓다 보니까 저희가 에이에스 잘 되고요. 그리고 여기 돼 있고 통화 가능하시고, 여기는 보일러, 난방. 예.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콘센트랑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덕션 렌지 밑에 엘지 세탁기가 기본 제공이 됩니다. 기본 제공. 그리고 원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원룸은 이십이, 오씨라고 해서요. 이백칠십일 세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도 비슷한데요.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뒤쪽에 더 여기 있고요. 좌측도 보시면 이 신발장 꾸밀 수도 있고요. 밑에 신발 또 아까 똑같이 되어 있으세요. 예, 일괄 수동 침 있네요. 그리고 현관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꾸밀 수도 있고요. 여기는 비슷합니다. 냉장, 여기 보시면 양념장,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냉장, 그리고 여기는 유리고요. 기본 제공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쓰실 수 있어서 참 편리하네요. 혼자 살기. 이렇게 참 아름답게 돼 있죠? 도비도스로 다 꾸며져 있네요. 이것도 기본 제공 샤워 부서실 라고 딱 되어 있네요. 아름답죠? 참. 이 밑에는 서랍장, 아까 보이다 이 전시용품, 주방용품 여기 수납할 수 있게 잘 되어 있네요. 전자레인지호에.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혼자 사시다 보니까 이 빨래 건조대 가벼운 거 건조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접는 건 또 반대로도 접고요. 많은 빨래들은 저희가 상가가 그 삼백구 개씩 있다 보니까 밑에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밑에 공간, 수납 공간이 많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좌측에 티비까지 이렇게 아름답게 꾸밀 수 있고, 밑에가 또 서랍장이 있네요. 아름답게. 그리고 그렇지, 거실 침대, 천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꾸밀 수도 있어요. 아름답게. 소파. 그리고 보시면 여기 호출, 경비실, 그리고 보일러실, 온도조절 스위치입니다. 여기 참 아름답게 꾸며져 있죠? 여기 보시면. 그리고 여기는 침실입니다. 원룸이지만 큰 침이 없다면 두 명이서 살아도 상관이 없겠네요. 여기는 붙박이장, 옷장이고요. 붙박이장 보여드렸고요. 여기도 외관이 참 아름답네요. 에어컨은 기본 제공되셔서 삼성에서 들어옵니다. 저희는 다 메이커가 쓰기 때문에 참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층을 보실 건데요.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복층을 하시게 되면은 복층은 테라스까지 있어서 아름다운데 이쪽에 계단이 들어갈 겁니다. 이거는 우측으로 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모델, 저희 로마네시티 모델하우스에서 올라가시면 이런 다락방과 층고가 있네요. 이렇게 계단입니다. 이거는 없는 계단인데요. 그리고 여기가 보시면 테라스, 이 회색 부분 보이시죠? 여기, 여기 제가 밟고 있는데 거기까지가 테라스 사용 공간이고요. 이것을 이렇게 밖에다가 놓고 차 한 잔과 함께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요. 다락방입니다. 원룸, 원룸의 다락방, 복층, 테라스까지 있어서 아름답고요. 이 들어갔는데 좀 삼각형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네요. 가까 가면 갈수록 더 좁아지니까요. 머리 조심하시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우측에 계단 형식이 이렇게 되어 있으세요. 참 잘 되어 있죠? 이것도 제가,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저도 여기서 한번 살아보고 싶어서 하나 샀고요.
이거는 천오백, 아니, 일억 오천이니까 계약금 십 퍼센트만 있으면은 사실 수 있고요. 그리고 원, 원룸은 일억 천에서 이천 합니다. 갖고 천만 원 정도. 그리고 투룸은 일억 오천, 복층도 일억 오천 정도 하고요. 서비스 면적 들어가고요. 저희는 덩거다 상가 오피스다 보니까 주차 대수는 칠백칠십 대, 원래는 오백오십 대지만 저희 고, 고객님들이 사용상 불편하지 않게 이백이십 대 추가로 만들었고요. 지하 사 층 건물에 지하 십 층 건물이, 에, 지하 십 층, 아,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 십 층 건물이세요. 사 층까지는 저희가 상가가 들어가서요. 삼백구기 어마어마합니다. 저희가 영화 씨지브이 영화관 프리미엄 최초 정주영 회장님이 여기 옆에 계시네요. 현대 비에스엔씨 정주영 회장 네 번째 손자. 이거는 건설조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져 있네요. 이게 현대 비에스엔씨에서 지은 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상가 오피스텔인데요. 여기 아름답게 로마네티라고 해서 로마의 콜로세움의 경기장 모티브로 설계로 가운데로 아, 아름답게 되어 있어서 저희는 이게 그 엘리베이터가 열 대고요. 아, 아홉 개고요. 저희가 그리고 에스컬레이터는 양쪽에 두 대 두 대씩 총 네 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측 보시면 전북, 전주, 북부권 유일의 항아리 상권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시게 되면은, 계약하시게 되면은 황금 열쇠를 드립니다. 황금 열쇠가 참 아름답네요. 여기는 상가예요, 상가. 상가가 지금 저희는 길이 보시면은 평지가 아니고 평지에서 좀 오락내리락 가다 보니까 좀 로비층이라고 하죠. 지하부터 로비층 갖고 좀 보시면 좀 올라오네요. 여기는 여기, 여기는 낮고 여기는 높네요. 그리고 여기는 동, 서, 남, 북이 되어 있네요.
참 상가도 참 아름답게 되어 있어서 병원 그리고 먹거리, 음식 다 들어옵니다. 네, 올라와 보시면은 헤어 뷰티샵 쪽 그렇고 아름답게 가운데는 콜로세움 경기장 모티브로 설계를 아름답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가 이렇게 지나가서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고요. 더군다나 저희는 그 이마트 로마네시티 모델하우스에 이마트가 확정이 돼서요 더 좋아졌고요. 이건 편리상 내려온 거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모나게 올라오고 있죠. 분양이 많이 마감됐고요. 오피스텔만 해도 사백구, 사백두 개씩, 그래서 총 칠백 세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기본사부지 전주 부지인데 저희는 개발 예정, 공원이나 뭐 산책 그런 용으로 많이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동, 동서남북 제일 중요한 거는 향을 참 많이 따지시는데, 여기는 그 상가가 밑에 있기 때문에 직원들이 많이 와서 살 겁니다. 그래서 자고 먹고 하는 거고 생활을 하는 게 아니니까 아파트처럼 그 햇빛의 영향은 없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것도 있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맨 위에는 오씨알이라고 해서 그 꼭 그 안쪽에 테라스, 왜냐면은 테라스 왜 안쪽에 만드냐, 바깥쪽으로 하면은 제가 끝에 들어가면은 보이잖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쓰실 수 있으세요. 여기가 지금 그리고 지금은 상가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남았고요. 오피스텔은 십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한번 구경 삼아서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생기는 건물 구경 삼아 좋은 정보 얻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씨지브이, 씨지브이입니다. 씨지브이 참 잘 돼 있죠? 씨지브이 잘 돼 있고요. 이거는 입점하고 싶다.
전주 당신 로마 입점 의향 확정이 많네요. 스타벅스 유명한 브랜드들이 입점하고 싶다고 저희한테 한 거고요. 그리고 씨지브이 밑에 보시면 이 보시면 다 아시는 건물입니다. 유명 브랜드가 저희에 들어오고 싶다 하고 저희랑 타협을 해서 이렇게 내놓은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 로마네시티 아까 보신 것처럼 이 건물입니다. 참 이쁘게 전북권 최초로 들어오는 거니까. 그리고 백석 저수지도 개발이 될 거고요. 이 모델하우스는 이쪽에 있네요. 그리고 저희 공사 현장은 이 바로 밑에 보시면 여기고, 바로 옆에는 이마트가 확정돼서 더 좋아졌습니다. 기능.